What up guys? I'm Gun. 네. 오늘도 유튜브에 나온 동영상 하나를 가지고 5분 동안 5가지 표현만 딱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동영상은요, 미드 The Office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좋아하는 미드인데요. 오늘 다룬 장면은 뭐냐면, Paper Company. 여기가 지금 미드, 이 The Office의 배경이 Paper Company인데, 여기서 이제 스탠리라는 직원이 있어요. 이 직원이 편도선 제거 수술 때문에 병원에 있다가 오늘 다시 회사로 복귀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카드에다가 이제 환영 인사 같은 걸 써서 이제 환영해 주려고 하는 이제 이런 장면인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하죠. 일단 이런 말이 있습니다. Stanley is back from the hospital today. Stanley is back. 스탠리가 돌아옵니다. From the hospital. 병원에서. today, 오늘. 그래서 이제 뭐뭐 back from 이렇게 쓰면은 이제 뭔가 돌아온다. 예를 들어서 뭐 학교에서 돌아왔다. 그러면 I'm back from school. 내가 뭐 일터에서 돌아왔다. 그러면 I'm back from work. 이런 식으로 back from 쓰면은 어디에서 또 돌아왔다. 이런 이제 패턴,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카드를 보다가 이런 문구가 나와요. 이게 이제 문제의 발단이 됩니다. 뭐냐면 Glad they didn't mix up your tonsillectomy with a mustachectomy. 이런 단어가 있어요. tonsillectomy, 이거 굉장히 어렵죠. 처음 들어보신 분도 많을 거예요. 편도선 제거술, 이거를 tonsillectomy라 그래요. 그래서 glad, 아우 좋다, 다행이다. They didn't mix up. 그들이 혼동하지 않아서 뭐를? Your tonsillectomy, 너의 편도선 제거술을 with a mustachectomy. 콧수염 제거 수술과 이제 tomy, 그때 tomy가 들어가면은 어떤 제거 수술, 뭐 이런 제거 이런 걸 tomy라 그래요. 그래서 mustache, 스탠리가 이제 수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mustachectomy, 그러면 수염 제거. 무슨 말이냐면 이제 편도선 제거해야 되는데 당신 콧수염 있으니까 콧수염 제거 수술로 혼동하지 않아서 참 다행이네, 뭐 좋네, 이런 식으로 이제 조크를 날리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뭔가 지금 수술하고 온 사람한테 지금 말도 안 되는 조크를 날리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이제 생기려고 해요. 여기서 이제 제가 챙겨가야 할 표현은 mix up이라는 표현입니다. mix up, 혼동하다라는 패턴이에요. mix up. 그래서 mix up A with B, A를 B와 혼동하다. 예를 들어서 한 여자를 내 여자친구와 혼동을 했어요. 뒷모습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I mixed her up with my girlfriend. 물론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해서는 절대 안 되겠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뭔가를 혼동하다, 이렇게 할 때 뭐 Oh my god, I mixed up the twins. 내가 그 쌍둥이들을 혼동했네. 그래서 쌍둥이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Mix up A with B. 이거 꼭 챙기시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직원들이 이제 갑론을박을 합니다. 스탠리가 갑자기 콧수염이 있는지 없는지 헷갈리는 거예요. 있나 없나. 그래서 누군가가 콧수염 있잖아 그러다가 아니야, 없는데? 그런 식으로 내가 잘못 말했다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잘못 말했다 이거를 뭐라 그러면 영어로 Oh, I misspoke 이렇게 얘기합니다. I misspoke. Speak는 다들 아시다시피 말하다. 근데 앞에다 miss를 넣어가지고 보통 miss는 mistake, 뭐 실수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misspeak 그러면 잘못 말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I misspoke 과거형이니까 내가 잘못 말했네. 요거 어떻게 또 응용할 수 있냐면 내가 어떤 나의 의견이나 생각을 이야기할 때 잘못 전달했을 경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I misspoke myself. I'm sorry. 그 사람은 자기 생각을 잘못 말했네. He misspoke himself. 이런 식으로 misspeak oneself. 이렇게 이 패턴을 쓰시면 어떤 생각, 개인의 어떤 생각이나 의견을 잘못 말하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막 콧수염이 있네, 없네, 있네, 없네 계속 말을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 whole card depends on this. 굉장히 중요하다. The whole card. 이 전체 카드가 depends on. 달려있다. This. 이 문제에 달려있다라는 거죠. 지금 왜냐면 콧수염이 만약에 없으면 이제 콧수염 가지고 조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상처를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진짜 전체 카드가 이 콧수염이 있냐 없냐에 달려있다. 그래서 the whole card depends on thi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또 우리가 챙길 표현은 depend on이라는 패턴이죠. 뭐뭇에 달려있다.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야, 네가 무슨 말을 하게 달려있어. 막 이런 표현하고 싶으면 Hey, it depends on what you say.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 보통은 또 이제 뭐 Hey, it depends. 때에 따라 달라. 뭐 야, 너 맨날 거기 가? 그러면은 아, 뭐 때에 따라 달라. It depends. 너 그거 맨날 좋아해? It depends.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depend 요거 꼭 챙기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막 계속 얘기를 합니다. 있네, 없네, 있네, 없네. 아무도 좀 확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야, 어떻게 스탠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회사에서 일했는데 어떻게 콧수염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누군가 이렇게 얘기해요. 야, 우리가 여기 지금 일하러 왔지. 지금 누구 남의 콧수염 있니 없니 무슨 남의 일 막 간섭하려고 온 거 아니지. 간섭하려고 온 거 아니잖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We don't stick our noses in other people's business. We don't stick our noses. 우리는 우리의 코를 찍지 않아. 어디다가 in other people's business. 다른 사람 비즈니스에 내 코를 찍지 않아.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한테 간섭할 때 이렇게 뭐 누가 어쨌대, 누가 저쨌대 이러면서 이렇게 고개가 먼저 가잖아요. 코가 먼저 맨 앞에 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이제 오지랖 떨다, 막 간섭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의 일에 간섭하다, 그러면 stick one's nose in other people's business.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떤 오지랖 떨다 이런 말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야, 너 나한테 저 오지랖 좀 떨지 마. 그러면 뭐라 할까요? 그러면 Hey, don't stick your nose in my business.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꼭 오지랖 많이 떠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꼭 이렇게 <laughs> 얘기해 보시길 바랄게요. Alright, 그래서 이 다섯 가지 표현 배워봤는데요. 이 다섯 가지 표현 우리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많이 쓸 수 있는 거니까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